어, 이번에는 이제 피치샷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치샷은 일단 높게 가게 되니까요. 어, 아무래도 굴러가는 게 적게 되겠죠. 그래서 치핑 같은 경우는 이제 공식이 있었는데, 피칭 같은 경우는 어, 탄도, 떨어지는 탄도에 따라 그리고 백스핀 양에 따라 굴러가는 게 틀려지게 됩니다. Flop shot 정도는 아니지만, 노, 너무 높게 가는 샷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이 떨어지는 앵글을 descent angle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descent angle이 예를 들면 사십오 도에서 한 어, 육십 도 사이에 가게 되면 그래도 공은 굴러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피치샷에 이제 대해 설명하겠는데요. 피치샷 같은 경우는 이제 손목을 쓰셔도 되십니다. 어, 치핑 같은 경우는 손목을 이제 유지를 하라 그랬는데 피치샷은 손목을 좀 많이 뜨셔야 돼요. 어, 첫 번째로 이제 공이 높게 떠야 되니까 로프트 앵글이 어, 하늘을 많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하늘을 많이 보게 되면 지금, 어, 보시는 것처럼 샤프트가 뒤로 눕게 되죠. 그래서 이 뒤로 누운 상태에서, 어, 셋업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볼 포지션이 공이 왼발 앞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샤프트는 약간 눕고 상태에서, 어, 가까운 거리시면 짧게 잡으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하체를 많이 안 쓰시는 게 중요하니까요. 골반은 살짝 오픈한 상태에서 최대한 낮게 잡아주시면 되십니다. 낮게 잡으신 상태에서 손목을 바로 꺾고 바로 치고 올라가시는데, 이 손목이, 어, 이 왼발 왼쪽 골반 쪽으로 가다 치고 골반 쪽으로 손이 이렇게 붙게 되는 겁니다. 상태에서 살짝 오픈하시고 클럽 페이스는 하늘 본 상태에서 올라왔다가 손목만 툭 이런 식으로 치시면 돼요. 아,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아, 그럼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